일으키고 빛의 수직선에
한국사.
어?
한국사.
나 잘래.
레이저를 움직이면 반사되는 빛과 굴절되는 빛의 각도를 측정한다. 레이저를 움직이면서 그 반사되는 빛, 처음에 밖에서 쐈을 때 밖에.
일단 수직선에 위치하고 조절한다. 레이저를 움직이며 발사되는 빛과 굴절되는 빛의 각도를 측정한다. 반사되는 빛.
그 밖에서 쏜 거 아니야?
여기가
밖에서 물로 쏜 거 아니야?
반사가 물과 공기 사이에잖아. 나 밖에서지.
물과 공기 사이 서면은 다 따로 아니야? 근데 이게 반사가 일어나려면은 물 옆쪽에서 해야 되는 거잖아. 반사까지 측정하려면 물 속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같다. 미안해. 레이저를 움직이면 반사되는 빛과 굴절되는 빛의 각도를 한번 측정해보자. 그럼 우리 한 10, 우리 10도 단위로 할까?
내가 봤을 때 특수각 45도에서 돼.
10도 단위로 해서 측정해봐.
10도, 아니야. 방금 봤는데 아니야.
10도 단위로 한번 해보자. 10도 단위라면 그 반사 되나?
20도.
나와? 다.
네, 지금 봐봐. 0도에는 반사 안 되잖아. 네, 굴절 안 되잖아. 10도 굴절 좀 됐다.
내가 봤을 때 30도에서 돼. 내가 봤을 때 특수각 30.
거기 각도기 있거든, 안에? 각도기. 성질 각도기죠. 그러면 이제 반사 굴절되는 각도랑 반사된 각도를 한번 측정을 해봐야 되겠다.
몇 도 몇 도 할 거야? 몇 도 몇 도 할 거야?
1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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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아, 석영, 아까 10도 다시 해봐.
10도. 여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어떻게 되냐, 이거?
내 말이.
레이저 각도 10도로
그냥 그거 아니야? 이게 아니 이거 굴절되는 빛의 각도까지 측정해.
10도, 20도, 30도, 40도 할 거야, 그럼?
아, 20도 단위로 할까, 그러면?
근데 처음에는 0에서 20에서 두 개고 21에서 45에서 두 개라 10, 10, 10, 10 해가지고 하는 게 좀 깔끔할 것 같아.
아, 그러네. 그래, 그냥, 10, 10, 10, 20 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10, 20, 30, 40으로 하자, 우린.
그럼 10도, 20도, 30도, 40도 하자, 이거. 2-1이랑 2-2가 있으니까.
10, 20, 30, 40.
10도, 10도, 10도일 때 각도 두 개 한번 측정해보자, 그러면 일단.
10도일 때, 야,
언제나 각도기 쓰라고.
10도, 20도, 30도, 40도.
15도야.
15, 저 도.
굴절 각도 15도.
맞아.
굴절 각도 15도.
너네가 측정해.
굴절이 15, 그럼 반사된 거는?
반사 빵.
반사 빵.
반사 빵이야. 반사 없어, 아예?
얍.
오케이. 그러면 이제 20도로 한번 해보자.
20도. 27도.
27, 안 보여, 안 보인다.
27도.
대충 한 20.
27도.
알겠어.
그럼 반사된 거는?
반사 0.
반사 제로.
아닌데 조금 야 여기 있잖아. 이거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있어.
근데 이걸 어떻게 측정해?
나와봐.
이거 봐봐. 이거 똑같.
내 눈엔 안 보여. 없는 거야.
이거 있잖아.
19도.
19도. 맞지?
19도.
어, 19도야.
19도.
나의 눈은 정확해.
예.
야, 이거 돌려보고 싶은 사람 있어 이거? 해보고 싶은 사람 있어 이거? 해볼래? 안 해볼래?
응애 나지. 아, 하이.
자, 그러면은 일단 필기해놓고 안경?
아, 볼펜으로 썼어.
상관없어.
안개
그리고 2-2 2-2는 이제 21에서 45도 범위니까는 이건 그냥 30도 40도 해보자.
지워야 되는데.
이거 10도 단위로 30도 30도 할 때 몇 도?
30도.
성재랑 봐줘라. 각도기 안 써도 될 것 같거든 이거. 그치?
아니, 안 보여.
아, 안 보여?
대충
보여?
아니야, 내 눈은 정확하니까 보여.
44에서 45.
한 43, 44 뭐 그런 거 같은데.
아, 무거워.
Yes. 44.
44.
44도.
44.
굴절이?
Yes.
굴절이.
아, 반사는.
반사는.
아씨, 무거워. 왜 부러져가지고 이거.
최원주 새끼.
번갈아 가면서 응?
아, 빨리 꺼져.
번갈아 가면서.
아, 최원주 새끼야.
알겠어, 알겠어.
이 개새끼.
괜찮을 거야.
아, 이 새끼 내 종이 누른다고.
아니, 신기한 게 이게 유튜브에 올라간다?
어, 맞아.
맞아 이거. 그냥 이거.
31도.
나 약간 이런 거 유튜브에 올리면 이제 막 알고리즘 탈까 안 탈까 이런 생각 많이 하는데 안 타.
반사각도 31도.
안 타. 다행히 안 타.
반사각 31도. 나 구독하고서 영상 많이 보는데.
반사가 31도.
왜 알고리즘 안 타냐? 40도. Let's go.
그럼 이제 40도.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party
60도.
야, 근데
tonight.
아니다.
이거
아, 40도 맞춰줘.
야, 우리 이거 실험과정 3까지 해야 돼 우리.
가자.
40도.
타이밍 뭐?
61. 61.
61?
근데 이게 굴절 각도가 맞아?
굴절 61.
이 굴절 각도가 이 각도가 아니라 이 각도인 게 맞아?
어, 맞아. 이게 반사고 이게 굴절이야. 그러면 여기 이 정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반사는? 반사 빨리 빨리 빨리. 우리 4번 못하더라도 3번 해야 돼. 굴절이 일어나는 각도까지는 해야 되거든.
아, 50도쯤
37.
37?
37이 아닌데?
왜 거짓말하는데?
41? 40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
사실 그리고 3번에 빛의 굴절이 일어나지 않고 모두 반사된 각도 찾아야 되거든. 이거는
30.
아니야, 그 전부터 돼.
그러니까 이제 몇 도부터 이제 아니 굴절각이 이제 없어지냐 그거 찾아야 돼.
45도는 아니고
계속 아예 희미한 것도 없을 때까지.
지금
지금쯤? 한 47도쯤부터.
47.
계속 해봐, 계속 해봐. 물 밖에 나가기 전까지 계속 해봐.
사출도
여기까지는 다 본 거야.
그러니까 그냥 범위 하면 될 것 같아. 거기 나온 거, 기다려봐.
47부터
47부터 쭉.
좀만 내려봐. 성경 물 쪽으로 내려봐. 어. 걔 천천히 열어봐. 천천히 열어봐. 천천히, 아니 천천히 올려봐, 올려. 물 수면 쪽으로 올려봐. 어. 나온 지금 저 삐죽 조금 나온 게 나온 건가 저게?
안 나와 있는데?
안 나온 거 같아.
아, 그러네, 아니네.
이 가운데는 아니지 않나?
어, 그렇지, 아니지.
47, 47
47부터 어디까지야?
끝. 90까지.
47부터 90까지.
오케이, 오케이. 47부터 90까지. 성진아, 그거 실험 4 해주라. 실험 4. 그 레이저, 아까 레이저 비추는 거.
요.
어?
아니야.
우리 수업 몇 시에 끝나냐?
섹시.
10분? 지금 10분인데?
I'm so
12분인데 지금? 일단 계속하자. 일단 계속하자.
10분에. 우리 실험 다 한 거 아니야?
성진아, 이거 4번까지, 4번 빨리 하자. 4번.
4번?
성진아, 4번 했어?
4번? 방송의 장치를 조립.
자, 이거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얘들아, 아까 확인했지? 끝.
아예 그냥 언제 치워 너? 아니야.
LED 그게 어디 있는데?
일단 빨리 하자. 잠깐만.
LED가 어디 있어?
LED 어디 갔냐?
아까 확인한 걸로.
아.
아까 확인한 걸로 써.
진짜 너무 부럽다.
야, LED가 어디 있는데?
아, 아까 확인했잖아. 끝. 우리 실험 끝.
오케이, let's go.